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빌립보서 1장 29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빌립보서 1장 29절 말씀입니다. 믿음에는 그에 합당한 삶이 따라야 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째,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을 위해 협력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연합이 깨지면 적들과의 영적 싸움에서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곧 할례를 구원의 조건으로 내세우는 율법주의자들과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도덕적 삶이 필요 없다는 도덕 폐기론자들의 잘못된 가르침에 저항하는 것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에는 고난과 영적 싸움이 따릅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을 기꺼이 감당할 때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성도가 됩니다. 고난받는 것이 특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성경이 분명히 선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는 확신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난이 빌립보 교회를 괴롭힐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들이 받을 영생을 위협할 수 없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그들이 더 안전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고난을 하나님이 그분의 성도를 잊어버리신 증거라고 반박하지만 바울은 은혜가 실제로 역사하는 증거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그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대적의 핍박을 기꺼이 받은 것처럼 우리도 지금 당하는 고난이 주님 때문에 받는 거룩한 일임을 확신하라고 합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대적이 있기 마련입니다. 성도들은 복음의 대적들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반면 복음의 사람들은 종국의 영원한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겪는 고난에 대해 종종 의아해합니다. 하지만 고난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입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달콤한 은혜만 주시지 않습니다. 복음에 수반된 고난도 하나님의 허락 안에 있습니다. 불을 피우면 연기가 나듯 복음에는 고난이 뒤따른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고난과 은혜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받을 은혜를 기대하겠습니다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복음으로 인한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바울도 복음 때문에 고난을 당했으며 옥에 갇혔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위해 사는 자들에게 언제나 고난의 싸움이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바울은 복음 때문에 고난당하고 그는 고난 중에서도 개인의 안위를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의 관심은 복음 전파에 있었습니다. 죽고 사는 것도 하나님의 뜻에 맡겼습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겪는 고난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고난 앞에 당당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도 받습니다. 참된 믿음에는 고난이 따릅니다.
바울의 말과 같이 우리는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은혜와 고난 사이에 끼어 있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혼자서 싸우는 사람은 쉽게 넘어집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함께 싸울 동지들을 주셨습니다. 고난을 회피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극복하고 이겨냅시다. 고난을 이기기 위해 담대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복음으로 당하는 어려움에 위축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신다면 그 소식은 믿음의 공동체의 좋은 소식이 됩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갈 때 공동체에 필요한 사람이 되고 믿음의 증거를 전하고 믿음의 싸움을 싸웁니다. 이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듯 고난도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주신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이 땅에서 누리려는 마음과 특권의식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을 방해할 때가 있습니다. 천국 시민으로서 고난을 특권으로 생각하며 날마다 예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받을 은혜를 기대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